안녕하세요. 카카오 결제 요청 서비스 에스티퀵페이입니다. 에스티퀵페이는 결제 링크를 카카오 알림톡으로 발송하여 쉽고 빠르게 결제를 받는 서비스입니다. 에스티퀵페이 결제 서비스는 너무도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누구나 사용이 가능하며 월 사용료와 별도의 약정이 없기 때문에 다양한 업종에서 비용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그럼 에스티퀵페이의 사용 방법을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퀵페이 앱 메인 화면입니다. 결제를 받고자 하실 때는 결제 요청 버튼을 누르시고 결제 요청한 내역은 결제 내역 조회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결제 요청에는 상대편의 휴대폰 번호와 결제 금액 등 필수 항목을 입력하고 결제 요청 전송 버튼을 눌러줍니다. 결제 요청 내역은 카카오 알림톡으로 즉시 전송되며 카카오톡 수신이 불가능한 고객은 자동으로 에스엠에스 문자로 전송됩니다. 결제 요청을 받은 고객은 알림톡 메시지를 열어 카드 결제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신용카드 이용약관에 동의합니다. 고객이 결제하고 싶은 카드사를 선택합니다. 선택한 카드사로 결제를 합니다. 고객의 카드 결제가 완료되면 결제 내역 조회에서 결제 상태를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결제 완료된 내역을 상세 조회할 수 있습니다. 에스티퀵페이는 다양한 업종에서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화주문 예약판매 업종, 중개서비스 업종, 이벤트 행사 업종, 방문 배달 판매 업종들과 소규모 매장을 운영하시면서 카드 결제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적합한 결제 요청 서비스입니다. 이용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네이버에서 에스티퀵페이를 검색하셔서 블로그에 첨부된 스마트 스토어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